물타기는 내가 산 주식의 가격이 내리면 더 사는 것이다. 물을 타면 희석이 되는데 손실을 희석시킨다는 것이다. 물타기를 하면 평균 매입단가, 일명 평단가를 낮춘다고 한다. 내가 산 주식이 가격이 내리면 손실이 생기지만 여기서 주식을 더 사게 되면 나는 주식을 예전보다는 싸게 사게 되는 것이다. 예를 들어 1만원에 주식을 하나 샀었는데 이게 8,000원으로 떨어지면 이 주식을 하나 더 산다. 그러면 나는 결국 한 주에 9,000원으로 사게 되는 것이라서 2,000원 손해본 게 아니라 1,000원 손해본 것이 된다. 주가가 재상승할 것이라 생각하여 물타기를 하지만 주가가 재상승할지 아닐지는 아무도 모른다. 더 떨어질 경우도 있기 때문에 주의를 요한다. 또한 개인은 수십, 수백 종목을 사고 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주식장이 하락할 때 물타기를 잘못하면 더 큰 손실이 생길 수 있다. 반의어로는 불타기 또는 추매가 있다.